살아서 만나리라. 나의 영혼 물어다져 평화시장 비둘기 위로 떨어지는 투명한 소나기 다음 날은 햇빛 쏟아지길 바라면 저도 고통이 젖어버리까지 될 때까지 묵히 치워오던 벙어리 몰아치는 태열 속에 진 모습이 말해주는 가슴에 친 응어리 여전히 가슴 속에 쏟아지는 빗줄기. 아름다운 서울청계천 어느 공장 허리 하나 차려 펴기 힘든 먼지로 찬 닭장 같은 곳에서 반복에 일하는 사는 아이들 재봉틀에 손가락 찔려 울고 있는 아이들 배우지 못해 배고픔을 참으로 졸이는 비벼 밖이 보이지 않는 숨막히는 곳에 갇혀 이들 밤을 꼬박 새워 밤새 일하면 가슴에 쌓인 먼지로 인해 목에서 검은 피가 올라와 여길 봐 번째 참아쓰고 하는 아이들 피를 토해 손과 옷이 대부분 묻을 때 손에 묻은 옷에 묻은 현실의 모든 피를 드러낼 곳조차 없는 열악한 환경 속에 노동자만을 위한 노동법은 사라진 지 오래 먼지를 먹고 폐병에 신체 죽여야 할 때 늘 부채한 이들은 숨막히면 숨 쌓인 입장에서 보는 환자들 고통을 나의 영혼 무너져 평화시장 비둘기 위로 떨어지는 투명한 소나기 다음 날은 햇빛 쏟아지기 바라면 장관 고통이 젖어버리까지 될 때까지 묵히 치우던 벌이 몰아치는 태열 속에 제 모습이 말해주는 가슴에 친 응어리 여전히 가슴 속에 쏟아지는 빗줄기. 비에 젖어 칠십 년대 서울의 밤거리 무너지고 찢겨져 버린 민족의 부결 어준 피를 유산으로 받은 양녀 진정한 정의 모든 상황 나의 눈을 보고 판단 결단 살기 위해 처지는 꼬마는 너무나도 훌쩍 커버린 지금 우리네 아버지 무엇이 이들의 영혼을 분노하게 했는지 알 순 없지만 나는 그저 홀로 속상할 뿐이지. 인간으로서 요구할 수 있는 최소의 요구 자식 부모 남편에게 버리고 죽음을 맞서 이들에게 너무도 절실했던 바람. 하지만 무자비한 폭탄연행으로 사태를 수습한 나의 대학 집단 비판 정신 태안 혼란으로 이어져 몸에 분출된 전태일의 추락. 나는 말하는 늙은 지식인들의 하지 못한 말은 것들은 이들의 몸으로 실천했으면 나의 영혼 무너져 평화시장 비둘기 위로 떨어지는 투명한 소나기 다음 날은 햇빛 쏟아지길 바라며 잡던 고통이 저버리까지 될 때까지 묵히 치고던 벙어리 몰아치는 태열 속에 친 모습이 말해주는 가슴에 친 응어리 여전히 가슴 속에 쏟아지는 빗줄기. 이제는 모든 것을 우리 스스로 판단할 차례. 칠십, 팔십 년대 빈곤한 내 부모 살아온 시대 그때 저항 투쟁 모든 게 다 비례 할 순 없지만 길바닥에 자빠져 누운 시대가 돼가는 이천 년대 마지막 꼬리를 찾고 막을 땐 모두 차례 속박의 고리를 끊고 표현의 자유를 누릴 수 있는 나는 예술인으로 태어날 수 있는 나 진짜 한국인.
날개하고 불어단질 평화시장 비둘기 위로 떨어지는 불마 소나기. 다음 날은 햇빛 쏟아지길 바라며 한번 동이 젖어버린 가지 될 때까지 이렇게 채워버린 몰아치는 후회 속에 진 모습이 말해주는 가슴에 찐 응어리 여전히 가슴 속에 쏟아지는 죽기. 소라 소라 부르는 소라 새바람에 떨지 마라. 창살 아래 내가 무인곳 살아서 만나리라. 소라 소라 부르는 소라 새바람에 떨지 마라. 창살 아래 내가 무인곳 살아서 만나리라.
어떻게 된 거예요? 노래 좀 잘 불러야겠어요.